지난 시간에는 GHT의 시작점인 팡페마에서 세계 3위봉 칸첸중가를 비롯해 설산의 파노라마를 마주하고 다시 군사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저는 서쪽으로 방향을 틀어 야생 속으로 들어갑니다. 군사를 떠나면 다음 마을인 올랑춘골라까지 사흘 동안 민가가 없는 곳을 지나면서 해발고도 4695m의 NANGO La 고개를 넘어야 하는데요. GHT 루트상에 있는 많은 고개들은 대부분 과거부터 현지인들이 교역을 위해 오갔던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rekker들은 현지 주민들로부터 고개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बिस्तारै बिस्तारै।
낭고라로 가는 길은 이끼로 뒤덮인 울창한 숲을 지나면서 고도를 높이는데요. 수목 한계선인 4000m가 넘어서면 나무는 사라지고 키 작은 관목만이 자랍니다. 군사에서 5시간 거리에 있는 NANGO La 베이스캠프에서 야영을 한 뒤 이른 아침 낭고라로 향하는데요. 낭고라로 가는 길은 크고 작은 바위들이 뒤엉켜 있지만 전체적으로 유순한 오름길입니다. 바로 이곳이 NANGO La 정상인데요. 동쪽으로는 셀레라와 미르긴라가 내다보이고 북쪽으로는 사르프 산군과 어우러진 고산 풍경이 펼쳐집니다. 저의 책 함께 히말라야의 표지가 바로 이곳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NANGO La 정상에서 스태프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은 후 반대편으로 내려섭니다. NANGO La 서쪽은 동쪽과는 다르게 눈이 1m 이상 쌓여 있는데요. 50kg이 육박하는 짐을 지고 가는 포터들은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발이 푹푹 빠져버려 앞으로 나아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 비교적 몸이 가벼운 제가 러셀을 한 후에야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는데요. 포터들은 거의 녹초가 되었지만 오늘의 야영지까지는 한참을 더 가야 하기 때문에 걸음을 재촉합니다. 계곡을 따라가는 길에서는 돌을 쌓아 만든 케언이 이정표가 되어주고 저희는 양마 계곡의 카르카에서 야영을 합니다. 카르카는 넓고 평탄한 곳을 뜻하는데요. 이런 곳은 대부분 야크 방목지로 이용되지만 trekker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야영지가 됩니다. 야영지에 도착하자마자 스태프들은 불을 피워 몸을 녹이는데요. 모닥불 앞에 다같이 둘러앉아 구워먹는 감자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낮은 고도로 이동하는데요. 숲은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더욱 울창해지고 길의 흔적은 희미합니다. 숲을 빠져나오니 수해로 산사면이 무너져 속살을 훤히 드러내고 있는 계곡에 닿았는데요. 중간중간 길이 끊긴 곳이 많아서 이렇게 계곡을 넘나들어야 했습니다. 반면 야크들은 겁도 없는지 계곡을 누비며 봄 햇살을 만끽합니다. 올랑춘골라로 가기 위해서는 양마 계곡에서 타무르 계곡으로 들어섭니다. 타무르 계곡 역시 산사태로 망가져 있는데요. 무너진 길 위에 새로운 길을 만들고 삶을 이어가는 이곳 사람들의 강인함이 느껴집니다. 올랑춘골라의 목조가옥과 사람들의 옷차림은 마치 중세시대로 돌아간 듯한 느낌인데요. 마을 입구에서부터 시작된 룽다와 초따르, 티베트 진언이 새겨진 마니스톤과 초르텐에서 알 수 있듯이 올랑춘골라는 티베트에서 이주한 왈룽족이 정착해 만들어진 마을입니다. 올랑춘골라의 현지인 집 뒷마당에 자리를 잡은 저희는 사흘 후 넘게 될 룸바삼바 고개를 안내해줄 가이드를 만났는데요. 룸바삼바는 네팔의 숙련된 가이드 중에서도 가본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일반적인 코스가 아니어서 저희는 이 지역 지형을 잘 아는 현지인 가이드를 추가로 고용하였습니다. 올랑춘골라를 벗어나면 또다시 민가가 없는 곳을 지나게 되는데요. 마을과 멀어질수록 길은 점점 거칠어지고 희미해집니다. 마을이 없는 곳에서의 점심 식사는 물을 쉽게 구할 수 있는 강가에서 하는데요. 강가는 야크들이 쉬는 곳이라 야크똥이 널려 있습니다. 하지만 히말라야 트레킹을 하려면 동물들의 배설물과도 친해져야 합니다. 점심을 먹고 나니 날씨가 험상궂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간 오후가 되면 이렇게 날씨가 흐려지거나 눈이 내렸는데요. 봄철 네팔 히말라야의 고지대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일정대로 움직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걸음을 재촉해 오늘의 야영지인 마틸로 랑말레 카르카에 도착하니 눈발이 더욱 거세지는데요. 이대로 폭설이 이어져 일정이 늦춰지면 식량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다시 올랑춘골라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다행히 다음 날이 되니 화창한 날씨에 눈은 빠르게 녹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계곡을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빽빽하게 자란 찌말나무 군락지를 지날 때에는 머리 위까지 쌓아 올린 포터들의 짐이 나뭇가지에 걸려 나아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점심 식사를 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 도시락으로 대신하는데요. 시장이 반찬이라고 어디에서 먹든 꿀맛입니다. 오후가 되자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빙하가 후퇴하며 만들어진 평탄한 퇴적지형은 마치 아이스링크처럼 보입니다. 이곳은 여러 갈래의 지류가 흘러 물이 없는 곳으로 지나가야 하는데요. 눈에 덮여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 복불복입니다. 이곳에서 천 운동화를 신은 포터가 물에 빠지는 바람에 급한 대로 제 양말을 벗어주었습니다. 영하의 날씨에 그대로 뒀다간 동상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 사이 눈은 퍼붓다시피 내려 시간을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어두워졌는데요. 이곳에서는 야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가파른 사면을 치고 오르자 바위 절벽 아래에 다다랐는데요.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퍼붓는 눈 속에서 기다시피 하여 바위 능선에 올라서니 가파른 내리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욱한 안개로 바닥이 보이지 않아 천천히 내려갑니다. 계곡 상류로 갈수록 쌓인 눈의 양은 많아지고 추워지는데요. 곧 오늘의 야영지인 패스캠프에 도착했습니다. 패스캠프는 내일 넘는 룸바삼바 고개의 전진기지가 되는 곳인데요. 룸바삼바는 여름을 제외하고는 항상 많은 눈이 쌓여 있을 정도로 눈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 또 날씨 변화가 심해 고산 등반 수준의 장비가 필요할 정도로 히말라야의 여러 트레킹 코스 중 위험하고 어려운 곳 중 하나입니다. 텐트 안에 들여놓았던 젖은 등산화가 꽁꽁 얼어버릴 정도로 혹한이 몰아치는 가운데 룸바삼바로 출발합니다. 전날 내린 눈으로 룸바삼바로 가는 길이 보이지 않는데요. 현지인 가이드가 앞서 길을 안내하고 저와 가이드는 포터들이 조금이라도 쉽게 걸을 수 있도록 러셀을 합니다. 하지만 쉴 새 없이 몰아치는 강풍 탓에 혼이 쏙 빠질 지경인데요. 게다가 이곳은 산소가 평지의 절반도 안 되는 5000m가 넘는 고지대라 조금만 힘을 써도 숨이 턱끝까지 차오릅니다. 이런 곳에서 3시간 넘게 러셀을 하니 체력의 한계가 느껴집니다. 얼마나 힘이 드는지 눈앞에는 히말라야의 영봉들이 펼쳐져 있었지만 아무런 감흥이 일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귀를 찢을 듯 굉음을 내며 불어오는 강풍 탓에 제대로 쉴 수도 없어 계속해서 걸어야만 했습니다. 거기다 폭이 30cm가 안 될 정도로 좁고 가파른 산사면을 지날 때에는 갑자기 화이트아웃까지 덮쳐 상황이 좋지 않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방향을 잡아 길을 안내한 현지인 가이드 덕분에 해발고도 5159m의 룸바삼바 정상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룸바삼바는 칸첸중가와 마칼루 바룬 지역의 경계가 되는 곳인데요. 잠시 걷힌 구름 사이로 세계 5위봉 마칼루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저는 앞으로 열흘에 걸쳐 마칼루까지 간 다음 에베레스트 지역으로 갑니다. 룸바삼바에서 야영지까지는 한참을 내려가야 하는데요. 이쪽 사면은 반대편보다 적설량이 많아 하산도 쉽지 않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설원을 추락하듯 내려가는 동안 날씨는 개이는가 싶다가도 화이트아웃이 반복됩니다. 거기다 거의 빈속이라 체력도 바닥이 난 상태였는데요. 체력이 안 되면 정신력으로라도 버텨야 된다는 마음으로 이를 악물고 하산했습니다. 그렇게 걷고 또 걸어 패스캠프를 출발한 지 10시간 만에 야크카르카에 도착했는데요. 저는 이제 마칼루 바룬 지역으로 들어섰습니다. 마칼루로 가는 길은 험난함 그 자체였고 6000m에서 비박까지 했었는데요. GHT 중 가장 어렵고 힘든 구간인 마칼루 바룬 지역의 이야기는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